저기 오잖아요. 그때 바로 위에다 폭을 까요. 섬광 까요. 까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요. 얘네 섬광 먹었어. 그러면 그때 칼 들고 빡빡. 오케이?
시뮬레이션 오지네.
근데
순대. 아따, 폭 길다. 하나 짤. 나이스. 폭 길게 나, 날라와 얘네 위폭.
아, 머리 하나 반샷이야.
누구? 스나 라플.
모르겠어. 어, 짜증나.
반샷 짤이네. 어디였어?
봤어. 나.
제발 여기 체크하지 마라. 백 퍼센트 쇼딘인 것 같거든? 중근 각도로 보니까. 저기 있다. 아!
아, 제발.
야, <laughs> 방금, 방금, 방금 못 죽였죠.
그냥 죽여.
내가 못 땄던 펴타.
어, 깝, 그 거리에서 스폰으로 깜짝이야.
와니흥.
<laughs>
알았어, 마무리할게, 엠베라. 오케이, 마무리. 바이.
아, 빨리 빨리. 응?
<laughs> 허무한데?
맞아, 맞아.
폭 길다.
뭐야, 격스나. 나 중간에 먹어봐.
아, 못 먹어. 밑폭 때문에.
스나 들어왔어.
쇼딘 했다고?
어, 아까 들어가는 거였는데?
어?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깝다. 내가 딸 수 있었는데, 이거.
아, 랜딩 사운드 너무 시끄러워서 다 들려. 아니, 블루만 못 하시는 거.
레드는, 레드는 잘하는데.
피엘, 나이스.
이제 반샷은 안 먹겠지. 리벤지 샷. 블루팀 승리.
쌈라따였네. 얘네 미폭 미쳤어. 이제 또 안 까네. 어, 깐다.
와, 아, 못해도. 아, 너무 싫어.
쇼딘 했어?
안 했어. 아, 좋다는데 왜 그래?
하나 짤?
삼 밀리미터 딸려간 거야, 방금?
하나 반샷.
대박. 병수님 진짜 왜 이래?
야, 쟤 피 몇이야? 쟤 피만 하긴 해. 쟤 피만 하긴 해줘.
쇼딘했다.
오케이. 아, 야, 아, 이길 수 있을 거야. 제발. 나이스.
미션
<laughs>
그치?
블루팀 승리.
겁나 웃기네. 삼라 일설.
이건 어디? 아,
하나 짤. 정면 안 보여, 아직. 대기? 실각클. 폭 하나? 헌사이클? 아, 롭샷. 나이스. 매 머리야. 아, 폭 애매.
미션 실패.
했어.
블루팀
나 녹티폭 하나만 깔게, 대기.
병수님 정면 먹었어. 쇼도, 아, 어, 쇼스나, 쇼스나.
어, 뭐야. 라플 필이야.
폭탄 받아라!
아.
제대로 걸리셨구만.
아, 아다리 실화야? 하나 짤.
아까 얘 쇼스나 나왔었어.
그리고 녹디에 라플 있더라.
거기다. 병수님 막을 뻔했어.
매마클. 쇼세스나. 아, 대기해봐. 나 안 들켰어, 은별아. 사려봐, 사려봐. 아직 오지 말아봐. 은별 설 가능? 설 가능? 숏으로 와봐. 설대 앞에 앉아줘.
어, 뭐야? 피치시고.
미션 성공. 레드팀
나도 한다. 아. 믹사.
이주만 믿어보시라고요. 으차.
하나 짤. 정면 클 폭 조심해요. 얘 숏에 스나 있고 머리에 라플 보던데?
이제 반샷은 안 먹겠지?
숏에 스나랑 머리 라플이다.
나 안 들켰어, 은별 대기. 정면 봐줘. 아, 은별 필, 필, 필! 설하고 권총 해도 돼. 피십구, 피십구. 나이스.
나도 필이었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진짜 잘했어. 너가, 너 때문에 이거 분위기 가져갔다. 야, 일라 일설 해, 해야 되는데, 이거. 깔끔하게. 정면 클. 하나 짤? 대기해봐.
와, 사구시 뭐야?
천천히 하자.
우리 다 비슷해. 다 똑같아.
대기해봐. 이거 패스폭 자리 까면 죽을 것 같아. 나이스! 야, 라스트 필, 필, 필! 얘도 필!
아, 일 밀리미터야, 이거.
야, 은별아, 은별아, 설대 와봐. 설대, 설대. 앞에 앉아봐.
나 니 뒤에서 가져가.
아, 노잡, 노잡, 노잡. 설해야 됨. 설대 앞에 앉아봐. 대기. 아, 들켜, 은별스 들켰어. 그냥 가자, 가자, 가자. 잡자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그 와중에 나 한 대도 못 박은 거 실화야?
뒤지만 믿어보시라고요.
와, 우리 이제 킬 관리만 하면 될 것 같은데.
병수님 보고 나가라고 할까? <laughs> 좀 나가, 좀 나가 있으라 할까? 우리끼리 한다고.
언니 잠깐만 나가 있어봐요. 아, 멤버 던졌다. 이런, 이씨. 추락도 왜 했어?
아, 녹대 한 번만 체크할게.
아, 아, 말 좀 듣고 갈.
어, 뭐야. 방 컨 위에 올라갔어. 와. 은별 킬만 해줘, 제발. 킬만. 아, 텔포까지. 와.
실패. 블루팀
시그널 보내.
생각을 하게 하세요. 뭔 소리야, 저거? 와, 존나 더럽다, 진짜.
잠깐만 기다려봐. 대기해봐.
이래서 선, 선 레드 해야 된다니까?
야, 대기해. 나 폭 하나만 믿을게. 은별아, 나가지 말아봐. 폭 하나만.
컨사이, 컨사이.
지금 위치 모르지?
컨사이에서, 응.
맞아라. 안 맞네. 뭐 같이 쇼딘 해야 돼, 이거. 님, 쇼, 쇼딘. 가, 가, 한국 파자, 우리가.
쓰리강순아. 폭 몰라?
어.
야, 둘 다 녹디, 둘 다 녹디. 야!
나이스. 나이스! 와, 나간다, 정식이. 와, 대박. 와, 야, 나 유튜브각 제대로인데? 텔포 쓰고, 텔포 비매너 참교육하기. 어때?
응.
와, 대박이다.
걔네 그래도 착한 애들인데.
어, 우리 정식님 덕분에 영상 하나 감사합니다. 영상 잘 쓸게요. 사랑합니다, 정식님.
어, 어. 와, 쟤 못 쏘는데 나도 못 쐈어.
칠십팔 개사기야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지금이야! 들어가!
와우.
진짜 너무했다, 진짜.
나 안 들어가길 잘했다.
진짜.
들어갔으면 같이 녹았겠네.
안 들어가길 잘했어요. 와우.
님들 이게 뭔지 알아요? 제가 들고 있는 거 보여요? 저기 오잖아요. 그때 바로 위에다 폭을 까요. 섬광 까요. 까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요. 얘는 섬광 먹었어, 그러면. 그때 칼 들고 빡빡. 오케이?
시뮬레이션 오지네.
핑 한번 가자, 핑 한번 가자.
가야죠, 이제 뺑. 갔다.
좋다, 좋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에이스.
<laughs>